귀엽다육.
안녕하세요. 선자입니다. 지금은 아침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고 해가 저쪽에서 비추고 있는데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좀 시야가 뿌옇게 보입니다. 간밤에 서리가 내려서 논에 서리가 하얗게 앉아 있어요. 그냥 여기는 논이 있고 산이 있고 하루에 버스가 한 4번 정도 들어오는 그야말로 시골 마을입니다. 이 아래 요 길을 따라서 저기로 쭉 내려가면 큰 길이 나와요. 버스가 다니는 큰 길이 나오는데 저 어렸을 때는 그 큰 길을 나가야지만 버스를 타고 다닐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저기 마을 뭐라 그러죠? 정자? 당산 그쪽까지 버스가 들어온답니다. 이 동네가 정말 장수마을이어가지고 90세가 넘으신 어르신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버스를 타고 장에도 다니시고 병원도 다니시고 한답니다. 자, 오늘 제 바위솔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있던 우물이었어요. 그런데 제가 여기를 흙으로 메꿔달라고 해서 저희 오빠가 여기를 흙으로 메꿔줬답니다. 그래서 바위솔을 심었어요. 이렇게 한가득 바위솔을 심었었는데 지금은 다 화분으로 옮겨주고 요것만 남았어요. 얘도 옮겨줬어야 하는데 뭐가 귀찮았는지 얘만 남겨뒀었네요. 그래도 이렇게 작은 자구들도 한겨울에 이 노지에서 이렇게 월동을 잘하고 있어요. 여기서 이슬 맞고 서리 맞고 비 맞고 눈 맞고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답니다. 요거는 제가 어제 발견한 건데 이름 모를 어느 다육이 잎꽂이가 여기에 이렇게 베란다로 못 들어가고 <laughs> 겨울을 나고 있었더라고요. 요거는 블루 드래곤? 아, 도키와 드래곤. <laughs> 도키와 드래곤이라는 바위솔인데 좀 얘도 꼴이 말이 아니죠. 얘는 목대가 이렇게 쑥 나왔어요. 얘도 봄 되면 조금 예쁘게 심어줘야겠어요. 그리고 얘는 붉은 바위솔이라는 바위솔인데 이렇게 아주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생긴 건 다 비슷하게 보여요. 제가 아직 바위솔 초보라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색감이 다 비슷해서 모르겠더라고요. 요 화분은 아는 분께서 주신 건데 방부목 화분이에요. 잘 쓰고 있답니다.
자, 다음 요거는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근데 하나 이렇게 심었거든요. 여기는 제가 다육이 분갈이하고 나오는 흙들을 여기에 버리고 있어요. 그래서 화단에 흙을 이렇게 메꾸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배수도리도 있고 휴가토, 난석, 또 요런 <laughs> 하엽 같은 것도 있죠. 여기를 빨리 메꿔야 되는데 흙이 너무 부족해요. 진짜 맘 같아서는 어디 농장 가서 버리는 흙 좀 받아다가 채우고 싶은 심정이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카시오페아 바위솔이 몇 개 남아서 월동을 하고 있어요. 여기는 별로 <laughs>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하트 바위솔이 또 이렇게 햇빛 잘 드는 곳에서 월동을 하고 있어요. 여기도 밤새 서리를 맞았었는데 햇빛이 잘 들어서 지금 서리가 녹았네요. 너무 이뻐요. 요 화분도 제가 직접 만든 시멘트 화분이랍니다. 다 먹은 딸기 스티로폼 박스, 여기 스티로폼 알갱이 보이시죠? 다 먹은 스티로폼 박스를 이렇게 칼라 시멘트와 시멘트를 섞어서 만들었답니다. 요 화분도 역시 그렇게 만들었고요. 요거는 알붐이에요. 요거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던 애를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노지에 심어놨답니다. 잘 크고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다음은 제가 이곳에 거의 처음으로 심었다고 할 수 있는 바위솔, 바로 연화바위솔이에요. 지금 얼어서 너무 단단해요. 돌처럼 단단해요. 얘를 처음 심어줬을 때 사진을 보니까 지금 너무 많이 얘가 묵은 티가 나더라고요. 확실히 잎장수가 더 촘촘해졌고 또 더 동글동글해졌어요. 환엽기가 강해져서 묵었다는 느낌이 있어요. 얘가 마치 장미 코사지처럼 너무 예뻐요. 자, 다음 이름 모를 바위솔입니다. 얘는 제가 자구를 다 분리해서 심어줬는데 그냥 심어줬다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바위솔이랍니다. 여기 제가 직접 만든 화분들 쭉 놨는데 얘는 시멘트가 부족했었나 봐요. 이렇게 마감을 잘 못했네요. <clears throat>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이 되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 바위솔은 피핀 바위솔인데 얘도 밤새 서리를 맞고 하얗게 분칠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너무 사랑스럽죠?
그리고 얘는 루지 바위솔. 얘도 여름에 많이 무너지고 또 지금 하엽을 많이 달고 있는 상태예요. 이 하엽을 제거해주면 얼굴이 많이 쫄아들었을 것 같은데 화분도 더 작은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얘를 한 두 포트 더 사서 더 풍성하게 합식을 해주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이라 아직 좀 날씨가 많이 쌀쌀해요. 추워. 이거는 제가 한 2년 전에 심어준 사계장미 한 종류인데요. 요게 지금 눈이 이렇게 튀어 있답니다. 올해는 더 풍성하게 장미가 많이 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키도 많이 자랐으니까요. 더 예뻐지겠죠? 그리고 동백은 제가 설 연휴쯤 오면 만개한 모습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폈어요. 작년에는 언제쯤 만개해 있었지? 기억이 안 나네요. 좀 더 기다려야 될까 봐요. 요렇게 몇 개 조금 핀 애들도 있어요. 아직 활짝 피진 않았지만 좀 더 기다리면 되겠죠. 이거는 솔세덤이라고 하는 지피식물인데요. 이렇게 세덤류라서 번식이 아주 잘 된답니다. 요거를 먼저 심어줘서 더 묵은 티가 나죠. 색감도 더 예뻐요. 완전 핑크. 여기 바위솔이 하나 남아있었네요. 여기는 먼저 심어줬던 거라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 밑에는 요 위에서 흘러 넘쳐서 지네들이 이렇게 번식을 한 거예요. 요거 항아리는 제가 집 주변에서 그냥 주워온 거랍니다. 아마 저희 할머니 때 쓰던 항아리 같아요. 이게 솔세덤이 번식력이 너무 좋아서 뽑아냈는데도 저렇게 많이 남아있답니다. 요것도 이름 모를 바위솔이 여기서 묵어가고 있는 중이고요. 역시 다육이든 바위솔이든 햇빛 볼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햇빛 조명이 최고예요. 요거는 피핀 바위솔이랍니다. 얘는 제대로 묵어가지고 너무 단단해요. 완전 단단해서 계속 만져보게 돼. 얘는 칼카리움. 얘도 하엽이 지금 많이 져 있는 상태고요. 요거는 도미닉스 바위솔. 너무 예쁘죠? 지금 요쪽은 그늘이 져서 아직 서리가 이렇게 껴있답니다. 마치 꽃 같죠? 이 두 개가 모주고 요것들이 자구랍니다. 너무 예뻐.
너무 단단해요, 지금. 차가워. 완전히 돌처럼 단단해요. 어서 녹아야 될 텐데. 그리고 요거, 어제 보니까 새가 그랬는지 고양이들이 그랬는지 얘네들을 다 파헤쳐 놓은 거예요. 얘는 이렇게 목대도 나왔어. 화분 속에 흙들이 얼마나 단단하게 얼었던지 핀셋이 안 들어가더라니까요, 어제. 겨우겨우 심어줬어요. 이쪽에도 이렇게 이름 모를 바위솔이 노지에서 월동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제가 보기에는 진짜 다 똑같아 보이는데, 이 중에는 분명 똑같은 바위솔도 있겠죠? 얘네들을 조금 풍성하게 심어주고 싶어요. 얘는 능견 바위솔. 물이 조금 많이 고픈 상태인 것 같아요. 잎장에 생기가 없어. 이런 조그만 애들도 이렇게 월동하고 있는 거 보면 너무 대견스럽지 않나요? 아휴, 요 수반은 제가 다육이 잎꽂이 하던 건데 결국 이렇게 나왔네요. 여기는 얼었나 봐요. 냉해 입었나 봐. 나머지는 괜찮은데 저 두 개가 색깔이 달라요. 속상하네. 자, 그리고 뭐야, 얘도 죽었나 봐. 아우, 안 빠져. 지난번에 2주 전에는 죽은 애는 없었는데. 뭐야. 자, 그리고 레몬그라스. 얘는 그래도 건강해 보여요. 너라도 이렇게 예뻐서 다행이다. 얘 처음 심어줬을 때는 얼굴이 되게 컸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얼굴이 많이 쪼그라진 상태예요. 그래도 하나도 안 죽고 이렇게 겨울 잘 버티고 있네요. 얘는 아폴로로그. 아폴로즈 플로그? 뭐야, 이름이 왜 이래? 자, 다음은 저쪽으로 가볼게요. 마당을 가로질러서 가봅니다. 비가 들지 않는 처마 쪽에 있는 바위솔인데요. 확실히 상태는 별로예요. 자, 요거는 지금 물이 많이 고픈 상태죠? 근데 겨울이라 물은 안 주고 있어요. 여기도 얘네들이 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 확인이 안 돼요. 제 눈에는 산 것도 같고, 얘도 상태가 많이 꼬질꼬질하죠? 물이 많이 고픈 것처럼 보여요. 여기도 하엽이 굉장히 많이 져 있고요.
아, 진짜 물 한번 시원하게 주고 싶다. 여기도 하엽 쪼글쪼글하죠. 아무래도 쟤네들은 봄 되면 다 뽑아가지고 밭에서 키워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